Welcome to 야구월드 야롤롤로. 안녕하세요, 야구월드 대표 박희원입니다. 자, 오늘 들고 나온 글러브 토코마 글러브입니다. 건담 배색 이쁘죠? 거제에 사시는 편성환님께서 이렇게 전화를 딱 주셔갖고 저희 유튜브 채널을 자주 보고 계시나봐요. 딱 구매를 해주셨어요. 글러브 딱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딱 제품이었는데 딱 신상을 딱 알아보시고 바로 결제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들이기 잘해갖고 보내드릴 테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라인 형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지하고 새끼 쪽 라인. 토코마 글러브는 좀 하드하기 때문에 라인 잡을 때 좀 체중을 이용해갖고 꾹꾹 많이 눌러줘야 돼요. 자, 라인 형성 해볼게요. 자, 1차 라인 형성 한번 해봤고요. 글러브가 너무 하드해갖고 라인이 잘 안 잡혀요. 그래갖고 1차적인 이제 영상 안에서의 길들이기가 어느 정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좀 많이 힘드네요. 자, 2차로 쉐이퍼로 컴파운드 펴준 후에 다시 한번 2차 라인 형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집도 역시나 한번 내보고요. 자, 바닥면부터 일단 좀 펴줄게요. 자, 웹 때려줄게요. 볼집 한번 내볼게요.
1차적인 길들이기 하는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. 자, 볼집도 깊고, 자, 라인 형성 딱 전체적으로 볼집 깊게, 그러니까 볼집 깊고 딱 공이 하나 딱 들어가서 빠지지 않게끔 전체적인 포구면 쓸 수 있는 포구면 다 전체적으로 살려줬고요. 길들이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211로 해서 이렇게 딱 딱딱딱딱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하나 하면 여기 배꼽이 많이 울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오해하시지 마시고요. 저희가 2차, 3차 길들이기 해서 고객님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길들이기 한번 진행해봤고요. 계속 좀 더 만져주고 마무리해서 보내드릴게요. 거제에 사시는 편성한 회원님, 이쁜 글러브, 좋은 글러브, 토코마 글러브 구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야구월드 유튜브 채널이 2,000명을 단숨에 돌파했습니다. 다 여러분들의 덕분이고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12월 연말이 되는데 야구월드에서 갖가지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저번에 이제 엘마노 이벤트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벤트 진행도 하고요. 저희 야구월드 스토어팜 그리고 김대리가 운영하는 야구월드 밴드도 많이 이용해주세요. 자, 지금까지 야구월드 대표 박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로!